칠월이 되면서 남가주의 날씨도 서서히 본격적인 여름철 날씨로 접어들고 있습니다. 햇빛에서 차 안의 온도는 실내 온도보다 훨씬 높아지는데 어린이들에게는 이 더운 차내 온도가 생명을 위협할 수도 있습니다. 보도에 김하늘 기잡니다.
햇빛이 내리쬐는 더운 여름날, 온도가 급속도로 치솟는 차 안에 어린이들이 방치되는 경우는 생각보다 잦습니다. 애리조나의 데니얼 그레이는 신생아 자녀를 세 시간 동안 차 안에 방치해뒀다가 살해 혐의로 사 년의 징역형을 선고받았습니다. 스카스데일의 샤네샤 테일러는 창문을 약간 열어둔 채 자녀를 차 안에 두고 채용 면접을 보고 왔고 그녀 역시 아동학대 중범죄로 기소됐습니다.
There are an average thirty-eight per year children who die in a hot car. It's thirty-eight children too many. It's too much of a tragedy for these families.
샌프란시스코 스테이트 대학의 연구 결과 천구백구십팔 년부터 현재까지 육백십구 명의 어린이들이 차 안에 홀로 남겨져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중 절반이 넘는 어린이들은 부모나 보호자가 자녀가 차 안에 있다는 사실을 잊어버렸고 이십구 퍼센트는 방치된 차 안에서 놀고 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One of the messages we try to get across to parents is that no one is immune to this. It really, truly could happen to anyone.
소아학협회의 실험 결과 실외 온도가 칠십삼 도밖에 되지 않아도 차 안의 온도는 매 오 분마다 삼 도씩 급속도로 증가해 삼십 분도 채 되지 않아 금세 백 도를 넘어섰습니다. 차를 그늘에 세워두거나 창문을 열어놓아도 온도 상승폭엔 큰 변화를 주지 않습니다. 이에 한 어린이가 차 안의 자녀를 잊지 않도록 하는 안전장비인 leash까지 발명해냈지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부모들이 이에 대한 필요성을 스스로 자각하는 것입니다.
The biggest challenge with the technology is convincing parents that they need it. No parent wants to believe this could happen to them.
LA18Primenews 김하늘입니다.